산에 누가 감히 오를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감히 그 거룩한 곳에 함부로 설 수 있겠습니까? 왕의 존전에서는 어느 누구도 다가, 쉽게 다가갈 수 없는 법이죠. 요즘 큐티를 하고 있는 민수기서를 계속 읽다 보시면 아마 오월 달에는 그 본문에 이를 텐데요. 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어떻게 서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직분을 설명하면서 제사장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백성들은 거룩해야 한다는 것이 필수 조건으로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죄가 있어서 거룩하지 못하면 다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도 박탈당할 뿐만 아니라 죽음에도 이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엄하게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말씀들이 하나님 앞에 오지 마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발 나아오라, 제발 하나님 자녀답게 해서 나에게 나아오라는 그 사랑의 초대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당신의 곁을 내어주시면서 자녀들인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놀라운 기회를 주시면서 우리 자녀들에게만 한정하여서 그 품에 거할 수 있는, 영원히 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곳엔 누구나 올라올 수 있는 산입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나 하나님의 곁에 머물 수 있었던 것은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불경건한 사람들이나 악인들조차도 하나님이 계신다 이야기하는 그 성전에 쉽게 올라, 올라오고 자주 드나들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 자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에게 이사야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이 상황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은 자격이 없으면서 하나님의 궁전에 들어와 그곳에 마당만 밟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곁에 머물 수 없지만 억지로 머리를 들이밀면서 죄인의 신분으로 변화되지는 않겠지만 여전히 하나님이란 분에 대해서 한번 궁금해서 기웃거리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누구나 예배당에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이 예배당에 왔다고 해서 모두가 다 은혜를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꺼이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도 조건이 하나 붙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셔야 한다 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기회 주셔서 그 앞에 설 수 있게 하셨지만 그 곁에 머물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는 이 하나님 자녀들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 사 절을 통하여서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내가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는 자녀가 맞는지 겸손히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제일 먼저 손을 통한 외적 행동의 순결성과 마음을 통한 내적 정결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행동과 이 마음이 하나님께서 마치 일하시는 것처럼 거룩해야 하고 온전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은 그 행동과 그 마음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돕는 것을 포함해서요, 사람들을 귀히 여기고 그리고 긍휼히 여겨서 헌신과 봉사의 삶을 사는 이러한 일들이 기본입니다. 또한 이웃에게 잘못을 범하지 않는 것도 여기에는 포함이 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처럼 사람을 살리는 일을 가르쳐 주고자 하심이죠. 하나님처럼 사람을 살리는 일이 우리 신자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곁에 오랫동안 머물 수 있다라고 첫 번째 조건을 말씀해 주십니다. 여기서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것을 일부러 구분짓지 않습니다. 이것을 하나로 보면서요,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대부분 우리의 행동은 선한 동기와 마음에서 비롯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가끔은 남이 시키는 일을 하다 보니, 그 좋은 일을 하다 보니 마음이 이내 선하게 바뀌기도 합니다. 이처럼 손의 행동과 그리고 마음의 청결함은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요, 행동하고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받으실 때에 거룩한 부담감으로 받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약의 말씀들을 몇 가지 인용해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나무의 열매를 보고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분명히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는 무화과 나무에서 올리브 열매가 나올 수 없고 그리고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짠 샘에서 단물이 나올 수 없다는 것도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들은 사실 굉장히 무서운 말씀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면 두렵고 떨립니다. 때로는 가슴이 철렁하기도 합니다. 나의 열매는 어떠한지 생각하면 부끄러울 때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로서 손과 마음이 청결하여 하나님의 의로우신 일을 하는 것이 우리의 열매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없는 신앙생활을 만약에 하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재정비되어야 때, 재정비되어야 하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이 없는 보통의 사람들은요, 신앙이 있는 우리를 예의주시합니다. 그리고 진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려고 하는데요. 그때 말씀대로 살아가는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자신들과 차이점에서 우리의 선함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는요, 또한 신자의 착한 행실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세상은 이처럼 우리의 착한 행실을 봅니다. 자신들에게 없는 특별함을 기대하기에 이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도 비슷한 말씀을 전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행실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그 일은 지혜에서 오는 온유함으로 행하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전혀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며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발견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손에서 사람을 살리는 깨끗한 손도 아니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 아닐 때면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매정하게 판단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지 않는 당신들은 열매가 없기 때문에 가짜입니다. 이런 평가가 하나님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평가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칼빈은 결단하고 행동에 옮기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는 것과 똑같다고 여러 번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짜 자녀이십니까? 그렇다면 사람을 살리는 선한 손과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 일을 하는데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요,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사람입니다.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원어를 보시면요, 헛된 것에 영혼 혹은 마음을 높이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헛된 것에 마음을 두지 않는다라는 의미죠. 헛된 것에 마음을 둔다는 것은 우상숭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신자라면 하나님 외에 우상에게 마음을 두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품 같은 이 세상의 속삭임에 귀 기울이지 않는 참 신자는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정의 내리고 계시죠. 성도님들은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하나님 외에 어떠한 헛된 우상도 마음에 두지 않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잘 지키면서 정말 살아가고 계십니까? 헛된, 헛된 우상에게 마음을 두는 이 우상 숭배는요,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임을 믿을 때는 나의 삶은요, 하나님께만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만 경배합니다. 하지만 그 주인이 바뀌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예배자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자로 전락해버리는 것이죠. 성경은 우상 숭배에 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경고하고 가르칩니다. 십계명의 제일 계명부터 이를 못 박아 두고 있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라. 하나님 말고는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우상 숭배의 끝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반드시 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도 망하겠지만 우상 숭배 자체가 주는 악영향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분명히 망가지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다가 우상을 주인으로 섬긴다? 이런 이들은 확실하게 망합니다. 성경이 이를 보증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십계명 제일 계명부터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위한 우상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행동들이 의미 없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오 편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죽어있는 가짜 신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기에는 정말 의미 없는 행동입니다. 실제로 돌이나 나무에게 절하는 이런 토속 신앙부터 점을 치고 점을 보고 그리고 사주나 타로 같은 것을 보는 혹은 궁합을 보는 것들도 다 해당되는 이야기겠죠. 이 외에도 우리는 이 세대를 살아갈 때 어떠한 우상들을 쉽게 섬길 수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돈입니다. 일전에 제가 놀이터 설교를 하면서 돈은 유사전능성이 있다라고 어, 말씀한 바, 아, 설교를 한 바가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 된 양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돈은 정말로 잘 다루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빠질 수 없는 이 돈과 그리고 이 재력은 우리의 성공과도 밀접한 연겨, 연관이 있기 때문에 성공도 우리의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 돈과 성공 외에 우리의 자녀도 우상이 될 수 있겠죠. 혹은 이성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건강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레고리 빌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쓴 예배자인가 우상 숭배자인가 라는 책에 보시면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을 닮아갑니다라고 분명하게 정의를 내립니다. 사람은 예배하는 대상을 얼굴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만약에 주인으로 섬기면서 모시고 살아가신다면 분명히 하나님을 닮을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내가 사랑하고 내가 섬기는 것이 돈이면 결국 돈처럼 구린내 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혹시 성공이 내 예배의 대상이십니까? 반드시 목이 곧은 백성이 될 것입니다. 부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시면서 주님의 얼굴을 더욱더 닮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곁에 머물 수 있는 사람의 특징 세 번째는요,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거짓 맹세는 앞선 우상숭배와 연관이 되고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거짓 맹세에 대해서 우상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신자인 우리의 마음에 우상이 있습니다. 그 우상이 있는 채로 두 주인이 내 안에 머문 채로 아무리 하나님을 높이는 고백을 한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되다 말하기가 참으로 어렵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혹은 교회 식구들과 사랑방에서 삶을 나눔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자주 합니다. 그것이 틀리지 않고 거짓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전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삶에서 나, 나와 하나님만 아는 그 모습 속에서 아무도 보는 이가 없을 때 나는 하나님의 법을 쉽게 따르지 않습니다. 특히 위기가 찾아오면 나의 민낯이 공개되는데요. 다급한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순간순간 떠오르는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거부하기도 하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전부다라고 맹세하고 결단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계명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안 나오시죠? 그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 보십니다. 우리 신자의 삶에서 물론 존재로도 충분한 우리긴 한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는 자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게 증명될 때가 마지막 날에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참 신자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귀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순종하고 싶고 따르고 싶은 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것이 동반되지 않은 채에 계명을 전혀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신경 쓰지 않으면서 매주 예배 올 때마다, 매번 예배 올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삶을 나눌 때마다 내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것이야말로 거짓 맹세가 되는 셈이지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오면 설교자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 자체로 우리에게 선한 도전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도전을 받는 거 정말 잘합니다. 가슴을 치면서 답답해하기도 하고 애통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찔림만 있을, 있을 뿐 어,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나아갔을 때는 전혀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다르게 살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라고 선언하면서도 현실에서는 예전과 똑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거짓 맹세에 해당한다 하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하나님만 아는 죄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그 죄가, 그 문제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요즘이라면 우리의 회개는 점점점 무뎌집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실 겁니다. 이해해 주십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그 자리에 계실 겁니까? 결단하는 마음과 감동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일어날 힘도 함께 주신 것인데 그 힘으로 조금만 더 발버둥 치면 어쩌면 훨씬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왜 그 자리에 머물러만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끄댕이 멱살을 잡아서 올릴 때만 감사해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성경은 이렇게 반복적으로 무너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믿노라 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받고 그리고 이 말씀을 모른다 하여도 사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니 이내 뒤를 돌아보는 이 습관이 찾아오고 또 찾아오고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회귀 본능이 여기에서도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으면서 겉으로는 신실합니다. 예배 자리에는 늘 일 등 신자처럼 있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감격받는 것처럼 눈물도 흘립니다. 목소리도 높입니다. 그런데 삶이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이런 삶이 거짓 맹세하는 자의 삶이다. 성경은 그렇게 정의 내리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 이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요, 우리의 거짓 맹세에 절대로 속으실 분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간청하지요. 살려달라 합니다. 그러다가 이내 원망도 나옵니다. 너무나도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크게 순종했는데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반복해서 생기냐고 하나님에게 따져 물으실 때에 때로는 거짓 맹세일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만 따르며 살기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방법은 일부이고 나머지는 세상이 주는 방식과 세상에서 유용하다는 방식을 혼합해서 섞어서 사용해 놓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책임을 돌려놓을 때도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당시에는 발견되지 않는데요, 이후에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때에, 주님의 곁에 오랫동안 남아 있을 때에 깨달아지는 은혜입니다. 저 또한 그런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나님, 너무 속상한 겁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생길까요? 반복적으로 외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안 좋은 일은 어, 몰려오지 않습니까? 한 가지가 왔는데 해결이 안 됐는데 또 옵니다. 또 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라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면서 알아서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 그때부터 은혜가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느껴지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전의 삶이 회개가 되는 겁니다. 이전의 내 삶이 거짓 맹세 투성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하나님만이 전부라 이야기했지만 아니요, 그렇게 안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더 깨닫게 해주시려고 나 혼자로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짓 맹세를 절대로 받아주시지 않는 겁니다. 그 거짓 맹세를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겠죠? 하나님은 홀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우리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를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아멘. 이런 하나님 앞에서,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히 거짓 맹세를 할 수 있다고요? 이거 너무 뻔뻔하고 너무 어리석고 위험한 행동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사람의 눈은 속여도 어, 그 속임을 말, 속임으로 말미암아 위로와 관심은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거짓에 절대로 조롱받지 않는 분이십니다.
이는 우리의 삶의 결과가 증명합니다. 그러니 이해되지 않는 일에 답답하거나 때로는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놓기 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 맹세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내가 하나님 없이도 내 삶을 홀로 운전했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온 것은 아닌지 겸손히 살펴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곁에 머무는 삶은요, 단순한 감정이 아닌 이 거룩함의 열매들로 다 증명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봤고 그리고 상고해봤던 시편 이십사 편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주님의 곁에 머무는 사람은 그분의 숨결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친밀하고 가까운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신자는 마땅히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이게 시편 이십사 편의 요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오 절과 육 절 참 귀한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힘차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주님을 찾는 사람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사모하는 사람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주님의 곁에 머물고 계십니까? 혹시 어, 그 머무는 것을 까먹고 지낸 적은, 그 까먹고 지내는 적이 요즘은 아니실까요? 앞으로도 주님 곁에 머물러야지 우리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을 텐데 자신이 있으십니까? 우리 중에서는요, 주님 곁에 가기에 너무나도 거창한 요구들을 하시고 너무 힘든 요구를 하신다, 그 기준이 너무 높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어쩌면 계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받는 우리를 일부러 귀찮게 하거나 힘들게 하려고 이런 높은 기준을 제시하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우리의 진심, 우리 하나님의 진심을 좀 헤아려 주십시오. 그분은요, 너무 거룩하십니다. 너무 거룩하셔서 그 거룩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그 거룩하신 분이 자신의 거룩함 안에 거룩한 우리와 함께 있고 싶으신 겁니다. 우리 주님은 죄와 함께 공존하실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 분이시요, 우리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이시요, 세상의 어떤 순결함보다도 깨끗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거룩함에 함부로 누군가가 침범하거나 어지럽히는 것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이 자리를 초대해 주십니다. 거룩함은 내가 주는 거다.
거룩함은 구하는 너희에게 내가 주는 거다. 그리고 그 거룩함을 가지고 나의 곁에서 머물러 있어라. 아무에게나 주는 혜택이 아니다. 특별한 혜택이요, 복의 혜택이다. 선택받은 위대한 혜택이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의 초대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시는 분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뻐하시는 분들, 세상의 곁에 머물러 있기보다 하나님의 곁에서 그 서늘한 바람을 맞으면서 하나님의 따뜻한 보호하심 속에 거닐기를 기뻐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으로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충만함이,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믿음이 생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 찬양하실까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의 주인이 누군지 한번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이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